저기요! 네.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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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스포츠과학부 학생이신가요?
저기요! 네? 혹시 혹시 스과 학생이신가요?
저기요! 네? 혹시 스포츠과학부 학생이신가요? 저기요!
네.
혹시 스포츠과학부 학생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하셨어요?
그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주 스포츠과학부의 그 느낌이 나가지고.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포츠과학부 이일학번 손현지입니다.
어, 이제 곧 입시 기간이 다가오고 있는데 스포츠과학부 실기에 꿀팁이 있을까요?
네, 저희 학교는, 저희 학교 실기는 윗몸 일으키기, 십 미터 왕복 달리기, 제자리 멀리뛰기 세 개가 있는데요. 어, 윗몸 일으키기는 그렇게 찍는 센서가 높지 않아서 저희 학교는 잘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십 미터 달리기도 저희 학교 바닥이 너무 좋은 편이라서 과감하게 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혹시 몇 감 하셨나요?
저는 일 감 했습니다.
오, 멋지시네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저기요!
네?
혹시 스과이신가요?
아, 네. 저는 이일학번 이시연이라고 합니다.
어, 이제 입시 기간이 다가오고 있는데 스포츠과학부 실기 꿀팁이 있을까요?
아, 저는 들어가기 전에 이제 땀을 많이 빼놓고 난 상태에서 실기를 봤었습니다. 그, 그게 이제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굉장히 이제 그 제 마음 그 컨트롤을 하고 이제 실기 항상 임했습니다. 할 수 있다 뭐 이런 말이라든지 아니면 남들보다 내가 더 잘한다 이런 마음으로 항상 임했었습니다. 그게 꿀팁이에요.
저기요!
네?
혹시 스포츠과학부 학생이신가요?
아, 저 스포츠과학부 이일학번 이상민입니다.
어, 이제 입시 기간이 다가오고 있는데 스포츠과학부 실기에 꿀팁이 있을까요?
저는 실기를 볼 때 몬스터를 챙겨 먹으면서 에너지를 올리고 실기를 더 잘 본 경험이 있거든요. 진짜 꿀팁이에요. 짱!
네, 감사합니다.
생각을 안
저기요!
네?
혹시 스포츠과학부 학생이신가요?
네, 저는 스포츠 건강관리 전공 이일학번 임지호입니다.
어, 지금 입시 기간이 다가오고 있는데 혹시 실기 꿀팁이 있을까요?
어, 준비 운동을 확실하게 하고요. 배구와 바닥을 꼼꼼하게 닦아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자빠질 수도 있으니까 <laughs> 꼼꼼하게 닦으세요.
감사합니다. 저기요! 혹시 스과 학생이신가요?
안녕하세요. 이일학번 박재영입니다.
어, 이제 스과 입시날이 다가오고 있는데 실기 꿀팁이 있을까요?
실기 꿀팁은 늘 실전처럼 연습하고 실수하지 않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가요? 감사합니다.